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 제가 지난번 마무리 영상에 얘기한 것처럼 아주 좀 특이한 공들 몇 개를 해볼 거예요. 예.
네.
근데 이게 하여튼 보시면 이런 길도 있구나 하는 공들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확인하러 상단 카메라로 가시죠.
가시죠.
자, 오늘은 그동안에 배운 거를 이용해 갖고 약간 좀 어렵고 재밌는 공들을 몇 개 쳐볼 건데, 지금 내 공 흰 공이에요. 못 치겠어요.
일단 3뱅크.
쓰리 뱅크요?
네. 아, 없나?
쓰리 뱅크를 이거를,
얘를 따.
그게 보세요. 각도가 얘가 이쪽에서 들어가서 얘가 맞을 수 있겠어요? 예?
아, 안 되네.
진짜, 진짜 얇게 맞으면 된다. 쓰리 뱅크를 맞추기 너무 어렵잖아요, 지금. 그죠?
그쵸.
다른 거. 차라리 쓰리 뱅크를 치려면 대회전 형태로 돌려갖고 짧게 보는 게 낫죠.
아니면은 무회전으로 저기 단쿠션 보내서 이렇게. 어렵나요?
어렵죠. <laughs> 아니, 다 어렵잖아요. 아니, 여태까지 배운 게 있는데 생각이 안 나요, 지금 이 상태가?
아, 되돌아오기?
그죠? 되돌아오기가 지금 얼마에 걸려 있어요, 라인이.
보자. 거의 3팁.
그죠? 지금 이거를 착각하는 게 이 상태에서 보고 한 two tip 정도인 줄 알았는데 공을 이 라인을 보려면 여기서 보면 안 돼요. 일로 와보세요. 여기서 라인을 봐야 된단 말이에요. 자, 맥시멈 라인이죠. 그죠?
오, 그러네요.
예? 맥시멈 라인이란 말이에요. 그럼 내가 저기서 그 상태에서 거의 제로 값이기 때문에 회전만 잘 줘갖고 여기다 넣으면 이 공이 맞는 거예요.
볼까요?
자, 코너까지 다 보내는데 회전을 맥시멈 넣고 최대한 부드럽게. 나이스. 자, 이거를 쳐야죠. 근데 이 상태에서, 네, 이 상태에서
와, 그게 있었네. 그게 있었네.
얘가 이 상태에 있는데, 이런 형태라면 쓰리 뱅크를 쳐도 되죠. 그죠? 근데 이런 형태라도 되돌아오기가 더 쉽단 말이에요. 되돌아오기가. 하물며 이렇게 있으면은요, 없어요. 일로 맞을 때가. 그죠? 네. 그렇다고 뭐 이걸 한참 보다가 그게 없는 걸 아니까 이거 프로스트로 친단 말이에요. 이렇게 어렵게. 그죠? 맥시멈에 딱 걸려있잖아요. 회전만 잘 주면 된단 말이에요. 하물며 얘가 좀 더 이렇게 쉬워요. 그럼 더 쉽잖아요, 지금. 그죠?
자, 이번에는 모양이 조금 어렵죠? 자,
음,
이게 못 치겠어요?
걸어치기 한번 해볼까요?
걸어치기, 걸어치기, 걸어치기가 이게 나올까요? 코너에 빠르게 걸리면 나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번 쳐보세요. 자, 매우 어렵죠.
야, 안 나와. 네, 어렵네.
만약에 걸어치기를 할 것 같으면요, 차라리 역회전으로 걸어서 일로 보내는 게 낫죠.
아, 음. 아이고.
역회전으로 걸어서 저기 돌리기도 굉장히 어렵죠.
네, 어려워요.
그러면 뭐 하나 칠만한 공이 없어요. 빨간 공을 꺾어서 리버스 치기도 너무 어렵고. 자, 그러면은 우리가 되돌아오기 여태까지 많이 했잖아요.
네.
자, 되돌아오기를 치면 돼요. 자, 한번 쳐볼게요.
음.
자, 요런 형태로 되돌아오기를 치면 돼요.
오. 아, 혹시 이런 거 칠 때는 기준점 같은 게 없나요?
기준점이요?
네.
이거 사실 저는 여태까지 그냥 솔직히 말하면 그냥 넘겨서 감으로 쳤거든요. 그래갖고 제가 물어봤어요, 송프로님한테. 송프로님이 굉장히 좋은 기준점을 알려주셨어요. 여기 맞아야 되는 자리가 여기죠, 지금. 그죠?
네.
3쿠션이 지점이 된 지점이 여기보다 한 포인트 앞, 이 지점을 바라보고 치는데 적용되는 범위는 저 원포인트에서 코너로 가는 이 안쪽에 있을 때.
아, 이 포인트를 바라보는 거예요? 아니면 여기를?
그렇죠. 여기서 맞아야 되는 거 여기 지점이 여기가 아니고 여기쯤 되죠. 그죠?
아, 그럼,
28 정도. 그럼 여기 38을 바라보고, 그죠?
여기
바라보고, 여기를 바라보고 치시면 일로 들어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스피드 내가 요렇게 라인 잡으면은 프레임은 여기지만 레일은 여기란 말이에요.
음,
그렇죠?
그쵸. 음.
레일에다가 맞춰놓고 그냥 세게 안 쳐도 돼요. 회전만 먹으면 돼요. 여기서 이래가지고 그럼 톡 얹어놓으면 돼요. 그러면 지가 회전으로 간단 말이에요. 나머지는.
음, 음.
그냥 톡. 여기서 이렇게 들어갈 필요 없어요.
아,
이렇게 들어가면은 저기서 탁 맞고 여기서 휙 꺾이든지 그냥 튀어나오든지 둘 중에 하나야.
어디 맞춰야 되는지 알겠다.
우시야.
자, 나이스. 자, 그러면 자, 송프로님이 기준점을 알려줬으니까 자, 다른 위치에 놓고도 한번 쳐볼게요.
아, 좋네.
자, 그러면은 송프로님이 알려주신 라인 같은 경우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한 18 정도에 맞아야 되니까 여기 28 프레임 여기를 바라보고 라인을 이어서 한 이쯤 되겠네요.
네.
그죠?
네. 바로.
<laughs> 나이스. 자, 그럼 40라인 넘으면 저도 쳐본 적은 별로 없는데 막상 이 공도 칠 거는 별로 없어요. 근데 뭐 걸치기 잘하면 칠 수 있고 걸치기도 어려워요, 이거. 한번 쳐보세요.
아이, 또 찍었다.
됐는데요? <laughs> 나이스. 네. 이제 마지막으로 이 공을 한번 쳐볼게요. 지금 이 형태도 흰 공으로 칠 게 진짜 없어요. 이게 3뱅크 일로 들어올 것 같지만 절대 안 들어와요. 공이 이거 들어올 수가 없어요. 그럼 이 공을 맞출 수 있는 방법이 이쪽을 이렇게 이 아코디언을 치면 되는데 너무 부정확하죠. 근데 지금 방금 전에 기준점을 배웠죠, 송프로님한테.
네.
자, 그러면 맞아야 될 자리가 지금 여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그러면 26 정도 되겠네요.
네.
그러면 36을 바라보고 3쿠션 회전을 많이 주고 치면 이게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여기니까 여기 맞추면 돼요.
나이스.
예.
사람은 배워야 돼. <laughs> 수고하셨습니다.
와.
자, 오늘 보통 이런 형태들을 잘 안 치죠. 이렇게 넘어가서 다시 오는 이런 형태들을.
네. 네. 처음 봤어요.
예. 뭐 잘 모른단 말이에요. 근데 솔직히 저도 근데 이 공을 전에도 방송한 나보도 있었는데 솔직히 말하면 기준점이 없이 쳤어요. 그냥 감으로 대충 여기쯤 찍으면 맞는다. 이렇게 쳤는데, 그리고 아까 기준점 물어보셨는데 송프로님이 갑자기 난입을 했죠.
네.
<laughs> 난입을 하셔갖고 좋은 기준점 알려주셨습니다. 저 이거 몰랐어요, 진짜로.
네.
그러니까 내가 떨어져야 되는 위치에서 한 포인트 앞을 치는데 이제 프레임 라인이죠.
한 포인트 아래.
프레임 라인. 날선으로 그렇게 치면 공이 걸리죠, 당연히.
네.
그러니까 프레임 라인을 길게 연장을 시켜 거기를 바라보고 치는데 이제 큐 무게를 충분히 들어갈 수 있도록 회전이 많이 살아야 되는 공이니까 이 공 같은 경우에는, 그죠? 부드럽게 큐 무게를 실어놨을 때, 오, 신기하게 다 그리고 다 떨어졌어요, 지금, 그죠?
네. 네.
네.
완전.
오늘 신기했죠?
네, 완전.
저렇게 쳐본 적도 없는데 공이 다 맞아요, 그죠? 그죠?
다 쳤어요.
예. 그리고 중간에 쳤던 공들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경우는 사실 시도하는 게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마지막에 친 공 있죠.
아, 네네.
그 공은 의외로 많이 쳐요.
네. 아, 진짜요?
경기 중에도. 예. 그 상태에서 내가 또 다른 모양을 안 했는데 그렇게 넘어가 two bank 형태로 들어오는 공들 형태도 굉장히 많이 쳐요. 공이 보이지 않을 때. 이렇게 넘어가는데, 근데 오늘부터 이제 기준이 생겼으니까 그 기준을 갖고 있으면 조금 더 이제 자신 있게 칠 수가 있겠죠.
네. 네네네.
그죠?
네. 저도 기준점이 있으니까 아까 한 번만에 쳤어요.
네. 그죠? 네. 네. 그러니까 이 기준점이 좋긴 좋더라고요.
네.
저 같은 경우에 저는 그냥 넘기기만 하자 <laughs> 이러고 그냥 넘기면 되더라고요 했는데, 이게 어떤 경우에는 막 오히려 남기도 하고 막 그런 경우가 있었는데, 이런 기준점을 확실히 오늘 배웠으니까 실전에서도 좀 응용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너무 좋은 거 많이 배웠습니다.
<laughs> 저도 배웠어요.
네.
<laughs> 자, 여러분들도 이제 이런 형태 공들도 있으니까요. 오늘 기준점을 하나 이제 알게 됐으니까요. 이 기준점을 갖고 이제 나름 여러분들이 회전을 주는 방법은, 이런 공도 회전을 잘 줘야 돼요. 그죠? 쳐보니까 아시겠죠?
네.
회전을 잘 주는 게 먼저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손목을 비틀거나 너무 이렇게 과도한 액션을 하면 오히려 회전이 잘 안 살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가볍게 큐 무게를 공에 실어주면서 부드러운 큐질로 가볍게 보냈을 때 회전이 잘 살아서 이런 라인을 만들면서 득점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기준을 표현 아셨으니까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